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총연합회 2024년 9월 셋째 주, 넷째 주 주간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12일 오전 국회 소통관에서 더불어민주당 서미화 의원과 국민의힘 최보윤 의원, 그리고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와 대한안마사협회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시각장애인 고 장성일 씨를 애도하며 장애인 자립생활 권리와 노동권 보장 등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장 씨는 30살 이후에 시력을 잃은 중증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자립을 위해 6년간 의정부와 서울을 오가며 안마 기술을 습득했고 2019년 7월 안마원을 개원해 부모님과 두 자녀를 부양하는 가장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홀로 안마원을 운영하면서 활동지원사의 도움을 받아온 그에게 최근 의정부시는 장 씨가 받은 약 2억 원의 활동지원 급여를 부정수급으로 판단하고 환수 조치를 통보했습니다. 이에 장 씨는 5년이 넘게 의정부시나 센터들에서 아무런 언급도 없었다며 장애가 있어도 가족들을 위해 살았고 남들에게 피해를 안 주려고 노력했는데 내가 범죄를 저질렀다고 하니 너무 허무하다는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는 사전 안내나 교육 없이 이루어진 이번 통보가 장 씨에게 과도한 부담과 압박이었고 결국 극단적 선택에 이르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는 성명을 통해 이번 사건은 장애인 활동지원 제도의 구조적 한계와 장애인 1인 사업주들이 처한 현실을 여실히 드러낸 사례로 정책의 미비를 당사자에게 전가한 전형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초기 정책 설계의 오류는 장애인들의 경제적 자립을 어렵게 만들고 있으며 이는 시급한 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누나 장선애 씨는 장 씨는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살아온 가장이었고 안마봉사로 국회의원 표창까지 받았던 마음 따뜻한 자신만의 올곧은 신념을 갖고 살았던 사람이었다며 바르게 살고자 노력했던 동생에게 범죄를 저질렀다 하니 그 압박감을 이기지 못해 억울하고 희망이 무너진 좌절감을 호소하며 생을 마감했다고 토로했습니다. 더해 제2의 장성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해서 이 자리에 나왔다며 부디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그것이 제 동생과 장애인들이 바라고 바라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9월 12일 웰페어 뉴스 기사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기획재정부와 대검찰청이 2016년부터 2023년까지 8년 연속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비율인 1%를 지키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총 구매액 대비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비율은 2016년과 2017년 0.19%, 2018년 0.16%, 2019년 0.12%, 2020년 0.35%, 2021년 0.66%, 2022년 0.56%, 2023년 0.35%로 평균 0.32%에 불과했습니다. 대검찰청의 총 구매액 대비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비율도 2016년 0.44%, 2017년 0.23%, 2018년 0.50%, 2019년 0.35%, 2020년 0.41%, 2021년 0.48%, 2022년 0.85%, 2023년 0.52%로 평균 0.47%에 불과해 기재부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 외에도 법정 비율을 미준수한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은 무려 174곳에 이르렀습니다. 강원 속초의료원은 유일하게 2017년부터 2023년까지 7년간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일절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국토교통부는 2017년부터 2023년까지 7년간 단 한 번도 법정 비율을 지키지 않았으며 질병관리청은 2020년 조직이 승격된 이래 2023년까지 법정 비율을 지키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특별법은 경쟁 고용이 어려운 중증장애인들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를 제고하고 소극적 시혜 대상이 아닌 국민경제의 주체로서 자립하도록 한다는 취지로 16년째 시행되고 있습니다. 해당 법률에 따르면 공공기관의 장은 중증장애인 생산품의 구매를 우선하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의무 구매 비율 이상의 비용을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에 사용해야 합니다. 앞서 김예지 의원은 지난 21대 국회에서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촉진을 위해 공공기관의 우선 구매 목표 비율을 총 구매액의 2% 이상이 되도록 조정하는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 결과 해당 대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2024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많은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들이 법정 우선 구매 비율을 외면하고 있어 제도의 활성화와 제재 수단을 도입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김 의원은 국가 재정을 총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획재정부조차 지키지 않고 있다며 기획재정부를 비롯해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비율을 반드시 준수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9월 19일 더 인디고 기사입니다. 이상 2024년 9월 셋째 주, 넷째 주 주간 핫이슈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목소리 출연의 아나운서 최국화였습니다. 고맙습니다.